십일월 오일 수요일 주도테마 브리핑입니다. 오늘 시장은 장 초반 급락으로 시작했지만 오후장 들어 낙폭을 어느 정도 만회하면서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이 점 팔오 퍼센트 하락, 코스닥은 이 점 육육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특징적인 부분은 대부분 종목들이 오후에 밑꼬리를 만들며 반등 흐름을 보였다는 점입니다. 공포 속에도 저가 매수세는 존재하고 있습니다. 일. 인공지능 테마. 정부가 이천이십육 년까지 AI 예산을 십조 원 규모로 확대 편성한다는 소식이 나오며 AI 인프라 확충 기대감이 시장에 반영되었습니다. 노타는 상장 첫날 급등에 이어 이 거래일 연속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카티스는 장중 매물 소화 과정에서 저가 마이너스 육 퍼센트대까지 눌렸다가 종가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유라클은 장중 흔들림에도 불구하고 종가 십육 퍼센트대로 강하게 마감했습니다. 네이버는 실적 호조로 종가 사 퍼센트까지 상승 후 마감. 에이아이는 단기 조정 후에도 강한 수급이 유지되고 있는 주도 섹터입니다. 이. 비만 치료제 테마. 트럼프 대통령이 릴리 노보와 비만약 가격 인하 협상 중이라는 보도가 있었고, 특히 경구형, 다중작용 비만 치료제 경쟁 심화가 반영되었습니다. 일동홀딩스 상한가, 일동제약 육 퍼센트대, 디앤디파마텍은 장중 마이너스 십 퍼센트까지 눌렸다가 종가 육 퍼센트대로 반등. 한미약품은 안정적인 박스 흐름으로 종가 일 퍼센트. 차세대 경구형 지엘피원 테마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삼. 로봇 테마. 피지컬 AI 기반의 휴머노이드 산업 확장 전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케이엔알시스템 십사 퍼센트대, 디아이씨 십 퍼센트대, 에스제이지 세종 구 퍼센트대. 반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마이너스 칠 퍼센트대, 단기 급등 부담이 반영된 조정입니다. 로봇은 방향성은 살아있으나 단기 체력 조절 구간입니다. 사. 반도체 테마. 마이클 베리가 엔비디아 공매도 포지션을 잡았다는 뉴스가 심리적으로 강하게 작용했습니다. 삼성전자 종가 마이너스 사 퍼센트대 장중 저가 마이너스 칠 퍼센트대, 에스케이하이닉스 종가 보합 장중 저가 마이너스 구 퍼센트대. 반면 장중 매수 대응이 들어온 일부 종목은 하단 지지를 확인했습니다. 코리아써키트 십이 퍼센트대, 대덕전자 구 퍼센트대. 반도체는 방향성은 그대로이나 단기 단타 수급이 위축된 구간입니다. 오. 이차전지. 전기차 수요 둔화 속에서 ESS 수요 확대가 재부각되는 흐름입니다. 엘엔에프 삼 퍼센트대, 강원에너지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 에코프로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 삼성 에스디아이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 전반적으로 수급 부담이 있었으나 ESS 소재 일부 종목을 중심으로 저가 매수 관심은 남아 있습니다.
오늘의 핵심은 패닉 속에서도 반등의 힘이 존재했다는 점입니다. 강세 유지 AI 비만 치료제, 변동성 장세 로봇 이차전지, 단기 충격 반도체. 즉, 시장이 죽은 게 아니라 조정 중인 시장입니다. 이럴 때는 추격이 아니라 낙폭과대 눌림 이후에 재수급 포인트를 체크해야 하는 구간입니다. 이상 십일월 오일 주도테마 브리핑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